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게 어, 바다 구경 좀 시켜달라 하고 집사람이. 그래, 예, 마 제일 대구에서 가까운 감포항 왔습니다. 바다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오늘은 날씨는 뭐 좀 따끔해도 바다 오니까 영 시원합니다. 아, 뭐, 한 군데도 요새는 뭐 해도 뭐 이래요. 오늘 화요일에 놓으니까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배도 고기 잡으러 안 나갔는가 봐. 연마에서 보니까. 아따, 하늘도 새파랗고 바다도 새파랗고 그렇네요. 뭐 횟집도 좀 있고 이런데 사람도 없습니다. 요새는 예, 여름인데도 횟집인데 장사가 잘 안 되는 모양이네. 사람들이 그 능선 있고 건물주도 있고 뭐 횟집도 있고 뭐 많은데도 차도 별로 없네. 예, 내 차 요 시아노 예, 갑니다. 아이고, 이게 어, 여기까지 물이 깨끗하네. 물이 많이 빠졌네. 아, 야, 벌써 그래도 많이 안 나오고 지금 정박해놨습니다. 보니까. 그래, 혼자 또 영상 낀다고 <laughs> 그래 꺼내 들고 갑니다. 이거 바닷가입니다. 아이고, 웃기지. 여기까지 나왔으니 뭐 내가 또 저까지 이건 이제 한국 바다 저 방파제 저까지 한번 가볼게요. 지금 <clears throat> 물이 빠지서 그런가 배가 많이 안 나갔네. 고기 잡으러. 늘 저가 해놓긴 잘 해놨다마는 뭐 횟집도 많은데 거의 장사나 문 닫는 데가 많습니다. 보니까 그래도 아, 그거 되는지 장사 되는 데가 잘 없네. 다 배는 배는 이건 큰데. 응? 갈매기도 있고, 어, 이거는 또 화장실도 이래 지났나. 화장실도 못 찍어서 지났습니다. 아, 전데 횟집 사람이 영 없어. 고기도 없고 그렇네. 장사가 영 안 되는가 봐.
옛날 같으면 옛날에는 장사 잘, 저가 얘 장사 잘 되지 싶은데 영 참 세월이 그런가 어딘지 장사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. 배도 이리 나가다 놓고 고기 잡아가다 놓고 이렇게 있는 거 보면. <clears throat> 안 그래도 저, 얘도 고기 잡아와서 보면 장사를 하고 갈 낀데 영 없는 것 같다 사람이. 이건 되게 큰데 내가 벌써 횟집 저래만 해도 사람 한 사람 없어요. 아, 이거는 건물 뭐 화장실 건물도 있고 이래 그래 잘 지나왔다고. 경주 깍지집 바로 도매센터 짜달 해놔도 사람이라고는 없네. 이야, 희한하네. 옛날에 감포 이게 시장도 있고 잘 됐었는데 없네. 이거 한국하고 틀리는 말이다. 시장이 있던데 그 난전에 시장도 잘 있고 이래갖고 장사가 잘 되지 싶은데 없습니다. 이거 한국 아닌가 몰라도. 오, 첨단 기공료 큰 그 고기 올리는 요 기계도 있고 이런데. 아이고야, 영 장사 안 되네. 여기 그래도 차가 몇 대 있다. 음, 참가자미 전문 부두가 횟집. 이거는 보니까 좀 차가 있습니다. 가자미, 가자미 해죽이 정말 맛있거든. 아이고, 얘는 뭐, 이래 뭐, 망태기 이름 많이 놔뒀다, 막. 얘 뭐, 전부 다 이래, 이래 망태기를 써놓고 이랬습니다. 아따, 방파제도 이래 써놓으니까 괜찮네. 어, 바닥 한번 가볼게요, 여기로. 해파란 길이네, 경주 해파란 길. 요 방파제인데 여기는 못 들어가 놓고, 여기도 들어가긴 들어가는데, 요 바다에 들어가 볼게요. 아이고, 날이 더 있다. 경주 해파란 길. 아, 여기 보니까 단용굴도 있고 사룡굴도 있고 이랬네, 전촌. 음, <laughs> 예, 요 바닷가 왔습니다. 아따, 바다 새파랗네. 아이고, 바람이 좀 부나. 바다 많이 칩니다. 방파제 해놨네, 보니까. 아, 아따, 모처럼 바다 구경하러 왔습니다. 예, 사람들도 좀 많이 많이. 예, 바다 방 찍어볼게요. 아이고, 씨, 그래 좋다. 파도도 치고. 아이고, 모래, 모래가 굉장히 자자하네, 좋네, 이게. 어, 와서 근데 이거, 바다 깊은가? 잠시만요. 아이고, 시원하게 좋습니다. 여기 좀 햇빛을 따끔해도 좀 시원네. 아, 아, 다 햇빛을 더 따갑네, 이게. 보니까. 어. 하늘 뜨고 물 들어왔습니다. 깨잠도 요래 있고, 이러네. 이건 안 깊어서 뭐, 괜찮긴 괜찮겠다만. 요 내 아들 들라 놓으면 되긴 되겠다. 아, 아이고, 여기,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여기 이 길은 또 촬영도 못하고 하네. 묘산 녹시 해병대 구이이칠 부대장인데 작전기지라고 그러다. 아, 이거 완전히 찍고 말해야 되겠다. 못, 못 찍고 한다. 어. 요 해안지에 요새는 세월이 세월이 전부 다 군사 통제하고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저, 간포 한, 항구에 한번 찍어볼게요. 아이, 하늘도 새파랗게 좋습니다. 바다 보니 너무 새파랗다. 야, 요, 군사, 요 초소가 있네. 아, 딱 구름 져 있는 거 보이십니까? 바다 구름. 아, 저 요철 보기 좋지요. 아, 다 바다 색깔이 와, 새파랗노? 아, 새파랗네. 아이고, 얘 뭐, 좀 더워도 바다 보니까 속이 시원합니다. 아, 감포 항구입니다. 항구도 있고 요감 시장도 있을 텐데 감포 시장. 아, 다시 그렇다. 아이고, 바람 불 시원하네. 아따, 물길도 시고 잔잔하게 있어도 이게 와서는 뭐 부딪히는 거 보면 파도가 이 한 일 미터, 이 미터, 일 미터 정도 되겠네. 단, 거의 오늘은 잔잔합니다, 그것도. 아까. 아. 이게 보이 뜨거운 열기는 없습니다. 바람 불어놓으니까. 아. 아이고, 일라 보이 뭐 나무 다 죽었어요. 백방길에. 음, 여가 사룡굴. 사룡굴입니다. 사룡굴 저 보이, 보이지? 요 사룡굴. 요 사룡굴 간데 나무 테크를 잘 놔놨습니다. 아, 참 요래 뭐 하나 있으면 요래 나무 테크로 가기 좋고 다 놔놨습니다. 이것도 길 한 벌써 요래 잘 해놨네. 나무 테크 길로 다 요래 해갖고. 야, 참 구경하라고 딱 요래 잘 만들어놨습니다. 야, 이 굴이 잘 보입니다. 야, 저까지 올라가라고 저래 해놨네. 야, 야, 벌써. 어허, 이 소, 소남 해송이 다 죽어붙대. 나무가 왜 이러지? 아이고, 이거 병 왔나? 왜 이렇게 다 나무 다 죽고 있노? 그거 참. 무섭다요. 전부 다 죽었어요. 아이고, 아까워라. 이거 보이소. 여기 가면 담요한 간포야. 요 사룡굴. 사룡굴 이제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저까지 내려가는 사람들이. 아, 저, 요, 요, 요것도, 요, 요, 요 산에는 바위 산에 못 올라가네. 위험하다고. 아, 문 열어, 예. 그래, 장관하네. 아, 요 사룡굴입니다. 한번 보세요. 해안가. 사룡굴. 아이고, 요도 뭐, 백사장이 요래 좀 있어갖고 좋네. 어. 이거 한번 보세요. 올라가기 좋아. 사람도 뛰고. 아이고야, 물 좀 못 간다.
얘도 모래가 아니고 전부 자갈입니다. 백사장이고 모래자갈. 자갈사장이 자갈사장. 에헤이. 요도 올려놔 보이소. 돌 쌓아놓고 이랬다. 아, 돌이 방법이 얘가. 영남이. 아이고, 쓰레기 봐라. 저 위에 이제 소나무 크는 거 한번 보이소. 야, 사룡굴. 어. 아이고, 얘 굴이 시원하. 와. 어이구야. 아다, 얘 진짜 굴. 요, 사령굴이. 사령굴. 어, 찍어봐. 아이고, 어디 오페리, 아따, 얘. 아따, 굴 앞에 오기 시원하네. 아, 저기 막, 시원합니다. 요 바이크 시원하고 있어. 사령굴. 야, 파도가. 빗자수도 오고. 호텔 어머야. 호텔 나오네. 야, 굴이 뭐, 이게 네 군데 있다가 사령굴인가 봐. 아, 굴이 네 개라고 사령굴입니다. 이거 보니까. 저자도 굴인가 몰라도. 굴이 멋지게 돼가 있네. 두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아, 그래서 이게 굴이 네 개라고 사령굴이구나. 아, 또 이거, 이거 굉장히 시원하다. 아, 또, 물 틀고 이렇게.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요. 일로 오고 불이고 뭐. 이렇습니다. 아이고, 여기 경치가 참 좋네. 예, 보니까. 나 인데 처음 왔습니다. 간포에 그래 많이 왔죠. 사람 간 데는 처음 오고. 그래, 이렇게 한번 올라가면 찍어보자, 사람. 사람 간.
어이구, 파도시다. <laughs> 이야, 미역줄기도 오고. 야, 뭐이, 뭐, 어허, 바다 보이죠. 어이구야, 파도십니다. 어, 저 바에 들어가서 합니다. 이리 오고. 오, 아, 요, 뭐, 장아마 가서 미역 따러 들어가도 되겠는데, 미역 냄새가 솔솔 납니다. 미역 따면 안 될랑가 몰라도, 미역 냄새가 비릿한 냄새가 나네. 아, 근데 일로 나무가 거의 다 죽었어요. 아, 그럼. 아이고, 저 바위 틈에 저거 소나무가 저렇게 한다는 저게 신기합니다. 아따, 바다, 어허, 파도 치는 거 봐라. 예. 아이고, 파도 치기 바람이, 어, 시원합니다. 굉장히 시원하다. 햇빛이 좀 따가워도 시원겠어. 이래 놓이, 예, 저 뭐, 바닷가 짠 바람 불어 이래갖고 사람들이 보면 이거 피부가 많이 타는 게 맞네. 시원하기 시원한데 바람이 이러는 것 같아. 아이고, 바다 많습니다. 에, 파도 좋습니다. 예. 배도 가고, 저자 배도 가고. 파도만 보고 있어도 좋다. 어허, 내가 일부러 이거 파도 있는데 이거 좀 보라고 찍고 있습니다. 계속. 아하, 좋다. 시원합니다. 예. 시원합니다. 어허. 아, 지금 물이 슬슬 들어오는 모양이다. 자꾸 저 물이 많아지네요. 물이 들어오는 모양이에요. 어제 나갔다 물이 들어오는 모양이에요. 철렁철렁하면 들어오네. 물 들어오면, 물 들어도 물이 차겠네. 아이고, 배도 가고. 예, 이것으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